딜레마가 아닐 수 없습니다. 과연 임금 피크제를 할 것인가 아니면 명예퇴직을 할 것인가. 만약에 임금 피크제를 선택한다면 계속 근로를 하게 되니까 전업주부에게는 적어진 급여지만 매달 급여를 수령할 수 있고 남편 뒤치다꺼리를 하루 종일 하지 않아도 되는 장점이 있습니다. 물론 이것 때문에 선택할 수는 없겠죠. 그리고 비록 소득세는 내지만 그동안 국민연금하고 건강보험료 오십 퍼센트 지원 혜택이 있습니다. 하지만 사 년에서 오 년간 직장일을 하느라고 퇴직 후 직업 준비를 하기가 곤란합니다. 물론 한직에 있으면서 준비를 할 수는 있으나 이것은 눈치 보이는 일이며 집중하기가 정말로 곤란하죠. 하지만 명예퇴직을 하면 거액의 명예퇴직금을 운영하면서 직업 준비를 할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임금피크제 기간 동안 자격증을 취득한다든가 구직활동, 창업활동 등의 전념이 가능하죠. 그리고 직업준비를 위해서 남편은 집에만 있지 않고 나가서 자격증 공부를 하든지 기술을 배우든지 하면서 하루 시간을 보낼 수도 있습니다. 따라서 아내는 남편 뒤치다꺼리를 하루 종일 하지 않아도 됩니다. 그런데 여기서 명퇴금을 날린다든지 창업을 하면 망한다든지 하는 얘기를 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만약에 임금 피크제를 선택하게 된다면 날릴 돈도 창업할 돈도 아예 없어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명예퇴직으로 이백칠십 일간의 실업급여를 받을 수가 있습니다. 일 일당 육만 육천 원 한도가 되겠죠. 명예퇴직으로 사, 오 년 동안 직업을 준비하거나 창업을 준비한다면 성공 확률이 높아질 수가 있습니다. 대부분 창업을 서둘러 하거나 충분한 검토 없이 하는 경우가 많아서 실패하는 것이기 때문이죠.